사실 저도 처음에는 좀 불안감과 공포감 때문에 지금 백신을 맞아도 될지 좀 망설이기도 했었습니다. 그러나 환자 치료와 어떤 지역사회 감염 예방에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인 우리 면역력 획득을 생각해서 일단 용기를 내서 저도 백신을 맞아보았습니다.
병원 직원들과 같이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 백신을 맞게 되었습니다. 제 나이 또래 동료들이 이 백신을 맞고 나서 젊은 사람들은 부작용이 좀 있는데 자기 또래들은 부작용이 없다 그래서 야, 이거 아재 검증 백신 아니냐 이런 우스갯소리도 하는데요. 어쨌든 저는 아무런 증상 없이 아스트라제네카 코로나 백신을 잘 맞게 되었습니다.
평소 기저질환으로 당뇨약을 복용하고 있습니다. 백신 접종 후 약 6시간 정도 경과됐을 때 심한 두통이 있어서 타이레놀 하나를 복용했습니다. 그 이후에는 약 하루 반 정도에 걸쳐서 약간의 몸살과 두통기가 있었지만 특별히 약을 복용하지 않고 잘 극복했습니다.
거짓말처럼 저는 부작용이 하나도 없었습니다. 그래서 면역 아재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잘 지나갔고, 백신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1상, 2상, 3상을 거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전성과 효과성이 인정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현재 언론에서는 백신 때문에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지만 아직 그 이제 사망과 백신과의 상관관계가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너무 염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우리보다 먼저 맞았던 나라들에서도 지금 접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
모두가 빨리 접종을 받아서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병원 직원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이 다 빨리 건강한 그런 시스템을 가질 수 있는 시기가 오기 위해서는 다 같이 동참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백신은 코로나19 종식을 위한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
백신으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자!